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자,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서연 팔 점 삼사 퍼센트에 삼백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요. 시초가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서연 먼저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자, 주말 동안 윤석열 후보가, 대선 후보가 이준석 당대표와의 갈등을 결국 풀고 선대위 출범식에 김종인 선대위원장까지 단합을 하면서 크게 지지율이 반등을 했는데요. 자, 이에 따른 수혜로 윤석열 관련주인 서연이 혜택을 받아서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오늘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제가 장 시작 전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요. 자, 그러면서 장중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서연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와우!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삼삼삼 십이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인데요. 자, 오늘 사면 삼 일 안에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스윙 종목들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에너토크 종목 추천드렸고요. 십이월 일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바닥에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삼삼삼만 보내주시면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제가 삼 일 안에 바닥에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삼삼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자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 자, 블룸버그 주식티비 오셔가지고요. 자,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자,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십이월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한국비엔씨 드디어 올라갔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갔는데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자, 이러한 유상증자 이천삼십오억 주주배정은 정말로 악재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한국비엔씨 이천억 가져가고 이십억, 아니죠, 이조 이상을 벌어와라. 제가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왜냐? 이미 악재에 대한 내용은 벌써 주가에 떨어지면서 반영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자, 떨어질 방향성 대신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잠시 조정을 주고 이렇게 바닥권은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올라갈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문자 주셔서 이렇게 탈출 계획 가지신 분대로 잘 가고 있다 이렇게 응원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메시지, 자, 문자를 받고 계속해서 힘이 나서 너무나 이런 좋은 결과가 나와서 저도 기쁩니다. 자, 그렇죠. 자, 수익 처음으로 진입하셔서 내신 분은 정말 축하드리고, 여기 물리셨던 분 제가 평단 낮추고 자, 결국에는 빠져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앞으로도 바닥권은 이만 원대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삼만 원까지 갈 수 있다. 아니 삼만 오천 원까지 갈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이 있는 한국 비엔씨다. 그리고 지금 오미크론 관련해서 제약사들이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자, 그러한 실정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삼천, 이천삼십오억은 어쨌든 내부적으로 돈을 쓰더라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미래 성장 동력 확보, 그죠? 의약품 및 개발을 가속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연구개발과 생산 라인을 더 확대하기 위한 그러한 투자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악재를 반영하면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이 바닥이 이미 형성이 됐기 때문에 자, 아무리 떨어져도 자, 이때 하한가는 너무 무리다, 너무 오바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그 다음날 어떻게 했어요? 바로 빨간불 핸들 나오고 나서 오늘 이십삼 퍼센트 급등했죠. 자, 앞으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가 삼만 원, 아니 삼만 오천 원까지 상황에 따라 갈 수 있다. 그리고 제가 문자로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 한국비엔씨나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상담 드릴 테니까요. 자, 매수, 매도, 타점 시나리오 잘 받으셔서 오늘 같은 좋은 결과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오늘 어떠한 내용 때문에 올랐을까요? 바로 한국 비엔씨의 안트로퀴노놀 코로나 치료제가 이상 투약이 마무리될 거고, 이 마무리 된다면은 바로 긴급 사용 신청을 미국 식품의약국에 승인을 한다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바로 사용이 가능할 만큼 한국 비엔씨에게는 큰 호재 재료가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돈 어쨌든 저희 주주들을 통해서 받은 돈으로 계속해서 안트로퀴노놀에 대한 생산, 생산성과 의학 제품에 대한 개발을 계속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주가에는 횡보를 하면서 우상향을 이룰 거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여기에 물리셨던 분, 혹시 새로 들어가시는 분은 저의 매수 매도 시나리오대로 잘 따라오시면서 자, 올라갈 때는 팔고 내릴 때는 사고, 이렇게 간단하지만 아주 어려운 저의 최강진 시나리오, 매매 시나리오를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래 번호로 한국비엔씨 또는 숫자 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믿고 잘 따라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어쨌든 오늘 결과적, 결과론적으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상승폭이 나와, 나와서 너무 좋고요. 벌써 백이십일 선까지 터치를 하면서 올라가는 방향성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여기서 박스권을 적어도 이만 오천 원과 삼만 원 사이를 갈 수 있도록 저는 희망을 놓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최강진 전문가와 계속해서 한국비엔씨 공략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은 아래 번호로 한국비엔씨 또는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상담 드릴 테니까요. 잘 모르신다 하시는 분도 숫자 일이나 한국비엔씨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명 한 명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상대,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